어디?
이건가? 총소리 너무 가까운데?
어디?
저기 하나 보인다.
어, 우리 원아이다.
한 400m? 여기도 있네.
어디, 어디, 아유, 또 있어?
다운.
그 노란 핑 다운이야?
아, 아까비. 저 사람인가? 아, 좀 높다. 살짝 높아요.
그쪽이 맞나 보다. 그쪽은 하나도 안 보이네. 보는 건가?
나이스.
아니, 이러니까 내가 킬대시 했는데, 씨.
야, 잠깐만. 제발, 제발. 아직 숨지 마. 내가 죽여줄게.
좋았어.
아, 숨었다. 살린 것 같은데? 버기 타러 가겠는데?
어, 여기도 사람 있다.
어디?
105 방향에 뛰고 있다.
105?
2하고 105 사이에 나무 큰 거. 나무 지나치고 있어.
차?
아니, 나무에 서 있어.
뭐야?
나무에 서 있어.
이거 총은 너야?
어, 나야.
소음기 너야?
어.
확인. 아! 너가 싸가지고 피하잖아.
아, 누웠어, 누웠어. 잡아, 잡아. 아, 존나 못해.
차 온다.
잡았, 잡았어, 잡았어.
그치, 잡은 거야? 아, 수류탄 아까워.
어.
아, 수류탄 아까워. 나 수류탄 다 써버렸는데 어떡하지?
걱정 마. 나한테 있어. 가져가.
나 수류탄 좀만 줘, 그럼. 하나만 줘, 하나만. 너 많아?
두 개 있어.
몇 개 있어? 오케이.
나 네 개 있어. 그래, 두 개 나왔어. 야, 근데, 이런 킬 다 양보하면 난 뭐 되냐?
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친구야.
야, 누가 보면 킬 못하는 찐따가 너한테 들러붙어 있는 줄 알겠어.
아씨, 가만히 있어봐. 아, 이렇게 움직여, 이 새끼!
총 맞았는데 가만히 있겠냐?
아씨.
원 밖에서 가야 돼.
지금 가야 된다고?
우리 약간 앞으로 가자.
나이스. 킬 둘 다 들어온 거야?
응, 둘 다 들어왔어.
오케이.
아침에 떴어.
이거
이쪽, 뒤쪽은 깔끔한 것 같거든?
저기 쟤네가 있던 능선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아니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그거 해야 돼. 네가 능선 앞에 이거 붙이고 어떻게 내가 붙일까?
지금 해? 너 싶은 대로 해.
네가 붙이는 게 낫겠나? 내가 그냥 붙일게.
어, 저기 있다.
어디?
예, 105, 105, 105.
확인.
한 대 맞춰볼까?
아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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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잘 편.
아이씨. 얘 쏘지 마, 쏘지 마, 쏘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숨었잖아!
아니, 아, 이거 내 잘못 아니잖아.
풀도핑해.
그게 어떻게 내 잘못이지?
그냥 같이 가자, 이거. 그냥 같이 갈게. 13명이나 살았는데, 근데. 아니다, 그냥 나 혼자 갈게.
나 나 이제 간다.
아씨, 불편해 죽겠네.
아,
가자, 가자. 와, 진짜 너무 깜짝 놀랐잖아.
뭐야?
와, 언제 붙었지?
나 전혀 못 봤는데?
후라이팬 먹어. 가자.
나 후라이팬 있어. 와, 우리 총살도 붙었었나 보다.
혼자 갈게.
저 능선에 보인다.
능선 하나 확인.
240.
나도 확인했어, 그거. 아직 쏘지 마, 아직 쏘지 마.
아, 됐다.
가자, 가자. 우리 들어가야 돼. 거기 자동차 타 있어, 타 있어, 타 있어.
응, 응.
바로 가게. 확인, 내 나 봤다.
쏜다.
야, 원안에 딱 붙인 거야. 여기, 여기.
야, 차야!
야, 이거 차 멈춰봐, 차 멈춰봐. 차, 야, 너 죽지 마, 죽지 마.
아, 오케이.
절대 죽지 마, 절대 죽지 마. 죽으면 못 살려.
어, 야, 야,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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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, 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 하면 돼.
살려주세요.
우리 침착하자, 침착하자. 침착해, 침착해.
차님? 차님 어디 가는 거예요? 차님? 어디 가는 거야?
어디까지 가는 거야? 얘네 말고 또 쏘는 애가 있는 거야?
아, 제발. 어디가? 야, 빨리 네가 차 멈춰, 그냥 빨리. 제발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안 멈춰! 얘 안 멈춰!
스페이스 눌러, 스페이스.
얘 안 멈춰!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, 제발. 제발, 쏘지 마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님들 가이코 가세요.
가셔야 하잖아요. 가요, 그냥.
뛰어, 야, 뛰어, 야, 피 채우고 있어. 뛰어야 돼. 너 뛰어, 일단 내가 봐줄게, 그냥. 뛰어, 너 그냥.
원은 한참 남았는데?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살리겠다, 살리겠다. 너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 빨리 뛰어, 몰라, 일단 뛰어. 자, 안쪽으로 붙어, 그냥 안쪽으로.
야, 저기 사람 있어!
안쪽으로 붙어야 돼, 그냥.
아니야.
일단 더 안쪽으로 붙어, 그냥.
그러지?
무조건 안쪽으로 붙어, 그냥. 제발, 오지 마라. 예, 제발. 일단 누워야 되지 않을까, 이거?
왜 사람 있어! 여기 사람 죽어 있어!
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죽인 거잖아. 여기 나 일단 총알 다 썼어, 근데 한 발 남았어.
아. 에따 버려. 어서 에따 버리고 얘 거 시체에서 먹어봐, 하나.
이거 위에 잡아야 되거든? 너 빨리 잡아줘, 위에 좀.
내가 잡아야 돼? 내가 잡아.
지금, 지금, 지금 잡아야 돼. 지금. 총소리 날 때. 하나 기절. 야, 아래 있어, 바로 아래 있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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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자리 잡아, 잡으면 돼.
야, 저기 있다! 야, 돌 뒤에랑! 아, 돌 뒤에 죽었네.
야, nice, nice, nice.
어디. 아, 저기, 여기.
Nice, 어디야? 능선, 능선?
능선. 저기 끝에, 능선 끝에.
능선 끝에?
두 대 맞춰놨어.
야, 천천히, 천천히. 일로 아래 붙어, 빨리 붙어. 천천히, 천천히. 원 아니야, 우리.
야, 여기서 원 아닌데? 나 원 아닌데?
그러니까 우리, 나도 원 아니야. 내가 원 아니야. 내가 원 아니야.
나도 원 아니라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천천히, 천천히.
니나 천천히 해, 제발.
이 수류탄. 제발. 나이스.
뭐야,
수류탄은 혹시를 위해서 남겨놓자.
폭 좀 미쳤는데.
제발. 어디야?
그 능선 끝에, 끝쪽.
끝쪽이야? 아직도 끝쪽이야?
나 한 대 맞춰놨어.
여기 있다. 나이스!
아니, 저기요.
와, 씨.
다음부터 키 빼지 마세요. 저, 하나하나 사이더니 0kill 했거든요?
아, 근데